안녕하세요, 시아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어, 이상한 엘리베이터 시뮬레이터인데요. 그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리베이터 문이 닫힙니다. 에, 왜 안 닫혀? 어, 문 닫힌다. 어, 얘들 안녕? 어, 뭐야, 깜짝이야. 어머, 깜짝아. 어, 안녕하세요. 왜 그래? 어, 이 친구 머리에 크고, 머리만 크고 머리는 작은데? 머리카락 작아. 잠깐만, 뭐지? 어, 뭐 이거? 그거 성형수술 안 되는가? 변기! 뭐 이거? 뭐야 이거? 떨어졌어. 뭐 이거? 뭐지? 어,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얘? 친구야, 왜 나를, 왜 날 따라? 안녕? 여기 호박 그거 공포 시뮬레이터의 호박 그거 아닌가요? 이거 뭐야 또 누구야? 친구야 안녕. 왜 그래? 왜 우리 쫓아다녀? 레디 좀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 응? 뭐지? 뭐지? 뭐죠? 어, 일 포, 일 포인트를 받았어요. 내가 언제 포인트를 받았는데 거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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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왜? 누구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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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아까 이 친구가 내 이름을 부른 것 같은데? 왜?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쓰레기! 쓰레기! 아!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여기 쓰레기장이야, 이거 엘리베이터에. 나 살려라! 나 살려라! 내 몸통이 없어졌어. 아니, 다리가 없어졌다고. 살려줘! 살려줘! 애들 다, 다, 다 누웠어. 얘들아, 이나라영. 왜 그래, 왜 그래? 저기 왜 그래? 이 친구야, 왜 그러니? 이 친구가 다, 다 때려 넣었다. <laughs> 이 포인트를 받았어요. 오, 좋았어요. 아, 좋아요. 이 친구 왜 날아가?
뭐지? 왜가?
It's raining tacos from out of the sky.
때려 땅거 서니는 날 땅거 서니나다.
Tacos. No need to ask why. Just open your mouth and close your eyes.
뭐야 이거? 아, 이거 반짝이 차. 오!
It's raining tacos.
오! 반짝하다! 반짝! 반짝이 찾았어!
Out in the street.
땅거 서르리리. 친구들 헷갈리게 만들기.
And meat.
세상. 예! 어, 이 친구도 있네. 반짝반짝. 후! 반짝. 후! 후! 또 뭘까? 뭐일까요? 친구 왜 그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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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따라? 왜 나, 나를 왜 따라? 이 친구야, 이거 먹을래? 너 먹보 같은데 약간 얼굴 멍청한 내가.
Hey, give me the hot dog!
뭐야 이거? 응? 누구니? 너 소환이니?
Give me the hot dog!
왜 그래? 아, 와, 이 소야, 이, 이 소, 야, 이 소야, 진짜. 어머, 이거 올라갈 수 있나? 어, 여기 올라가네. 그리고 여기도 올라가고 싶은데, 올라가. 친구 비켜, 여기 내 자리야. 저쪽으로 가면 돼. 비켜 좀. 내, 내 자리. 아니, 친구들, 비켜봐. 비켜보라고, 진짜. 어, 뭐야? 왜 그래? 왜 이래? 왜 이래? 또 뭐야? 야, 엘리베이터 고장났어. 야, 밀린다, 이거. <laughs> 밀린다, 이거. 우와, 살려주세요. 엘리베이터가 좁아졌어요. 아주 조그매졌어요. 살려줘. 오케이. 뭐야, 그냥 아까 뭐였어? 어, 뭐야, 밀렸어, 이 친구들. 아이, 몰, 몰렸다. <laughs> 이거 순간이동한 것 같아. 자, 이번엔 뭘까요? 이번엔 뭘까요? 사, 삼, 이, 일, 땡! 뭐야, 이거? 오, 오리 개구리! 오케이. 다음 있다. 뭐야, 이거? 뭐지? 아잉? 오잉? 뭐야?
어, 저거 반짝이, 반짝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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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이, 오, 꽤, 꽤, 오, 눈이 아주, 아주. <laughs> 이거 깨거릴 수 있어. 깨깨깨깨. 오케이. 나 반짝이 완전 많이 찾는데? 깨깨. 오, 좋아요. 아주 좋아요. <laughs> 이 친구도 갖고 있네? 또 뭐지? 어. 오, 홍수! 자, 이 친구들. 어, 뭐지? 오, 물이 차온다! 물 차온다! 친구야, 화이팅! 아니, 아니, 문이 막 가리고 있어. 얘들아, 여기 갈 수 있어? 여기 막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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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혔어, 이거. 막혔다! 친구들 다 살아남았나? 막혔어, 이거. 막혔다고, 이거. 막혔어, 이거. 막혔다고. 롤롤롤롤로. 롤롤롤로. 막혔어, 이거. 친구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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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끝나? 그, 친구들 죽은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아무도 살았지 않았다고 한다. 이거 나가면, 나, 이거 나가면 안 됐었네. 오, 그치, 오리야? 오리, 깨, 깨. 네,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자, 다음은 뭘까요? 어, 이거 밟아서 이렇게 잡아서 생성할 수도 있을 것 같아. 또 뭐야? 어, 쌍둥이다. 쌍둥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쌍둥이다. 왜, 왜, 왜? 우와, 롤롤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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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죽이면 어떡해! 와, 진짜 이거 악마다, 이거. 얘보다 얘는 창작인 것 같은데? 혹시 얘도, 어, 공격해서 들어온 건가? 아니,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사랑해. 누가 사랑이라고 했냐? 오, 오. 야, 안 돼. 얘는 안 돼. 얘는 누구든지 잡아먹기 때문에. 이거 안 돼, 이거. 와! 또! 이러다가, 이러다가 엘리베이터까지 다 잡아먹겠네. 그럼 다음 시간에서 만나요. 안녕.